2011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중학교 도형 단원에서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작도 방법의 도입을 위해 고안된 활동이라고 합니다. 자, 이 활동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활동은 제쳐주고 우리는 먼저 보기를 먼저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첫 번째 기역을 보면 파푸스의 분석적법 아이디어를 교수학적으로 구현한 것이다 라고 나왔죠. 자, 우리는 그러면 분석법적 아이디어를 알아야겠죠. 자, 분석법이라는 게 뭔가요? 자, 우리가 구하려는 것, 그리고 알고 있는 것. 자, 이렇게 있겠죠. 자, 근데 이게 여러 단계를 거쳐서 바로 우리가 구하려던 것까지 이뤄가는 과정이 바로 우리는 종합법이라고 했죠. 알고 있는 것으로부터 구하려는 것까지 가는 거. 자, 그러면 분석법이라는 건 뭐냐? 분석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구하려는 것을 이미 구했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자, 이걸 이미 구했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로부터 유도되는 명제를 뒤로 가면서 거꾸로 가는 거예요. 자, 거꾸로 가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명제까지 도달하는 게 바로 우리가 분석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왜 이렇게 안 가고 왜 분석법을 거꾸로 해서 이용하냐고 하면 그럼 분석법의 의의를 묻는 게 되겠죠. 자, 분석법의 의의는 뭘까요? 바로 학생들은 이런 증명 같은 걸 어려워할 때 어떻게 이렇게 증명할 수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다고 가정하고 거꾸로 가는 거죠. 그러므로 이 의의는 바로 증명 발견, 그리고 풀이 계획을 또 발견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좋은 점이 있는데 우리는 지금 이 정방향으로 간 게 아니라 거꾸로 왔으니까 이 우리가 했던 이 분석법이 바로 이 참인지 정당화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즉 연역적으로 참인 것을 보여주는 과정이 필요하다가 바로 한계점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일단 그러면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니은은 자, 선분의 양 끝점에서 거리가 같은 두 점을 찾기 위해 컴퍼스를 이용할 수 있음을 알게 해준다. 컴퍼스. 자, 우리는 지금 그러면 구하려는 것이 선분의 양 끝점에서 거리가 같은 두 점을 찾는 게 목표겠다라고까지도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겠죠. 자, 디귿을 보면 활동을 통해 찾아낸 작도 방법이 논리적인 옳음을 정당하기 위해서는 후속적인 절차가 필요하다. 자, 제가 방금 이 분석법을 소개하면서 어떤 부분이 한계로 가지고 있냐고 말했죠. 이 거꾸로 돌아가는 과정이다 보니까 이 정당화하는 과정, 이런 후속적인 절차가 필요해야겠다라는 것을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이 활동이 만약에 분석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 이 분석법이 이 기역이 참이면 이 디귿도 당연히 참이겠죠. 왜냐하면 분석적법 아이디어가 참이게 되면 바로 후속적인 절차로 우리는 정당화 과정이 필요해야 되니까 기역과 디귿은 세트로 우리가 참이겠다 아니면 거짓이겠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의 목표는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작도 방법의 도입을 위해 고안된 활동이에요. 자, 보겠습니다. 자, 직사각형 모양의 색종이를 네 꼭지점 한 점에 만나도록 가로와 세로 한번 접은 다음에 점선을 따라서 가위로 잘라 펼쳐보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학생들이 접고 자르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로 바로 이렇게 잘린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서 이런 모양이 나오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학생들이 이 부분을 지금 알고 있다는 건데 이 부분을 알면 우리가 어떤 성질을 알 수 있을까요?
자, 바로 이 수직 이등분선의 요 변과 요 변, 요 변을 기준으로 나눈 것은 같다. 그리고 요 변도 요 변도 양 같겠다라는 것을 학생들이 파악을 할 수 있겠죠. 즉, 이 수직 이등분선이 작도되었다고, 자, 이렇게 잘렸다고 가정하고 접은 다음에 이렇게 색종이를 펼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 이거는 바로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의 위에 한 점에서 그 선분의 이제 양 끝점까지의 거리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즉, 우리는 벌써 이 구하려는 것을 먼저 이걸로 보여주고 이 넘어가는 활동을 하고 있으므로 바로 분석법적 아이디어를 사용하였다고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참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디귿 후속적인 절차가 필요하다. 이것도 바로 참이 되는 명제가 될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니은을 보면 양 끝점에서 거리가 같은 두 점 찾기 위해서 컴퍼스를 이용할 수 있겠죠. 자, 컴퍼스는 건 뭔가요? 바로 한 점으로부터 거리가 같은 점들을 작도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여기에 뾰족하게 찍어두고 그리고 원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슥 돌릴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같은 방향에 있는 것을 알 수, 그 같은 거리에 있는 것을 찾아줄 수 있으므로 컴퍼스를 이용해서 작도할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파악을 해줄 수 있겠습니다.